GGS 1997. Uptown Boys in full effect. Wicked 5, always G to 5.
네, 임양랑의 뮤직 스토리 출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라이브 2회차입니다. 예, 두 번째 손님 모셨고요.
2회차입니다. 네. 네, 두 번째 손님이라 좀 제가 이렇게 프리티한 여인, 그다음에 항상 봐도 기분 좋은 여인, 네, 잔소리를 안 하는 여인, 예.
예. 네. <laughs> 네. 네. <laughs>
진소리 씨 모셨습니다.
진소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진솔입니다.
네. 아, 안 잊히겠어요.
네, 내가 그걸
잔소리, 진소리.
네.
만들어줘가지고 어디서 그걸 써먹더라고 또 보니까.
<laughs> 아우, 진소리 씨.
맞아요, 맞아요.
예, 뭐
네,
네.
사랑바람으로 많은 사랑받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어서 오십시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와, 화사한 개나리색 자켓 잘 어울립니다.
네, 네.
예.
그죠?
그러니까 그냥 웃는 얼굴이고
네.
네.
편안하고.
네, 춘천 오랜만에 오셨어요.
네.
네.
아닌가? 얼마 안 됐나?
자주 좀 불러주세요.
원래
<laughs> 그럴게요,
일주일에 한 번씩 불러주세요.
그렇죠.
네.
그럴게요.
네,
봐도 봐도 반가운 진소리 씨.
가까운 이웃사촌이잖아요.
네.
포천에 살아요.
아, 포천에서 오셨군요.
네, 네.
네네.
포천은 임영웅 씨 때문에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저 포천의 아들 영웅이 때문에
<laughs>
네.
예.
제가 더 아주 확실하게 덕을 보고 있습니다.
네.
포천의 딸 진소리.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 뭐 이렇게 게스트 소개해 주세요.
네, 바람 같은 사랑의 홍성자님 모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요즘 어떠신가요의 한명숙님.
어우, 잘 올라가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국 상위 랭킹 20위 탑 20 한명숙님이었고요.
네. 네.
또 신보 발매됐습니다. 좋은 사람의 안소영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소영입니다.
안소영.
아유, 머리핀
반갑습니다.
예.
이뻐요.
아,
자, 말 그대로 사랑바람이잖아요.
네.
사랑바람이 불어온다 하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뭐야? 행복한 얼굴을 해야 돼요. 그리고 찡그리지 마시고 사랑바람 불어온다.
네.
시작.
사랑 바람 불어온다.
자, 이 노래를 해서 우리가 다 음정이나 이걸 다 알게 됩니다만은 이 노래 감성이 있어야 돼요. 제가 사랑하고 바람인데 노래가 사랑 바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랑도 즐겁고 바람도 확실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랑 바람 이렇게 무심코 부르는 것보다 사랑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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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시작.
바람.
이렇게 좋아졌어요.
거의 뭐 코로 노래를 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나 그러니까
예. 코로도 소리가 나네요. 바람.
뒤에서 웃지 마세요.
네, 임수희 PD.
사랑 바람 불어온다 할 때도 막 진짜 불어오니까 뭐 지금 우리가 제스처라고 그러기도 하는데 멀리서 잡아오는 소리가 좋아요.
예.
트로트는 가까이보다 불어 말고 불어온다. 시작. 불어온다.
불어온다.
음악용어로 이제 크레셴도 점점 크게. 자, 하나 사랑바람 둘. 사랑 바람 불어온다.
불어온다.
하늘 하늘 하늘. 그러니까 마디 첫 마디마다 전부 밀어서.
하늘
그러니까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딱딱하잖아요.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요 맨 처음에 부른 톤을 가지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도 하고. 여러분도 그렇게 부르셔야 돼요.
네.
거기까지 불러볼게요. 셋 준비. 헤이. 사랑 불어온다 하늘 두리둥실
바람 하늘 두리둥실
꽃구름 타고. 자, 거기 꽃구름 타고 여기 한 박자씩 연음이 붙어있잖아요. 두리둥실 꽃구름 타 내 몸이 름 타고 름 타고 시작. 름 타고. 이런 부분을 자꾸 배우다 보니까 우리 이승현 씨가 노래가 많이 늘었어요.
네.
자, 그러면 자 시작.
진짜요.
름 타고 름 타고.
시작. 왜 웃으세요? 네, 름 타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렇게 노래를 몸을 배우면서 특히 이 노래는 더 그런 것 같아. 자, 그 가사 내용을 하나씩 보면 다 인생살이에 낸 노래인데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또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하죠. 그랬더라도 사랑 바람은 좋은 거니까.
긍정적인 거죠.
긍정적으로.
네, 네.
누구나 한 번쯤 둘, 둘, 셋, 허이, 쿵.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러니까 여기 음악을 보면 당다따 당당다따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이게 싱코가 할 때는 내 몸에 제스처가 나가야 돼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노래 부르면서 하나 둘 손짓으로 하나 둘 셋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러면 노래 부르기 편하잖아요. 불러볼까요?
네.
헤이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헤이. 그러니까 요런 걸 지킨다 안 지킨다에 따라서 노래가 틀려집니다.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시작.
그 사랑에 울기도 하지.
자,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시작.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자, 땅땅 트로트에서는 붙임음이 맛있어야 돼요. 그 사랑에 여기하고 웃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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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옆 사람을 한번 살짝 쳐다보고 얘기하세요. 웃기도 시작.
웃기도 하지.
여보세요. 날 보지 마시고 승현 씨 보세요. 시작.
웃기도 하지.
아니, 자기도 하셔야지. 자기도 웃기도 하세요. 시작.
웃기도 하지.
괜찮아. 쳐다봐, 쳐다봐, 쳐다봐. 둘이 쳐다봐. 시작.
웃기도 하지.
쳐다보란다고 또 쳐다보고 있어.
아, 듀엣곡 이렇게 마주하면서 하는 거 되게 힘든 거군요.
아, 됐어.
아니, 근데 선생님
웃음이 나가지고.
응?
오늘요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누가?
메이크업 발입니다. 예, 오늘.
자, 그 사랑에 웃기도 시작합니다. 새 준비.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자, 둘, 둘.
아,
자, 거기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작.
아,
아, 시작.
오, 비슷해, 비슷해.
아, 이게 가성이군요. 가성.
가성으로 해, 가성으로.
그러니까 이 입에 아니 입을 아부터 둘, 셋.
아는 거의 뭐 타잔이겠는데 이걸 육성으로 하면.
아, 불을 밝혀라. 내님 둘, 내님.
오시는 길에
자, 여기는 확실히 가성을 해야 돼. 내님을 내님 오시는 길에. 시작.
내님 오시는 길에
자, 이어서 부르려면 아까 저 진소리처럼 내님 붙이시고 어려우면 떨어뜨려도 돼요. 시작. 내님 오시는 길에. 그럼 좀 편하게 부를 수 있고요. 청산을 부터 갈게요. 청산을 어디에 두고? 가슴에 두고. 사랑바람 둘, 사랑바람 따라가야지. 그 바람 따라가야죠. 그래야지 좋은 님을 만납니다. 다 님들 만나고 계시죠? 형전 씨, 네, 다 대답이 없네요. 예. 아니 이거 부른 사람은 사랑바람 따라가고.
네. 그렇죠. 따라가고 있죠.
네, 그렇어요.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요.
진소리님이 아주 편하게 이렇게 물 흐르듯이 불러서 그냥 들을 땐 몰랐는데 따라서 배우고 부르니까 정말 이 노래 굉장히 예, 좋기도 하고 어렵네요.
네. 좋죠.
<laughs> 많은 그 뭐 기교랄까요? 뭐 아무튼 저 기술이랄까요? 아무튼
네, 기교가 많이 들어가요.
이게
네.
예, 이게 쉽지 않은 곡이네요.
결과적으로는 성인가요 이 정통 트로트에 가까운 노래는 결국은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
불러보니까. 아,
땡기고.
강약 그리고 거기에 숨호흡법을.
야, 이거 뭐 뮤지컬처럼 많은 막 안에 변화무쌍하네요.
예. 그래.
막 불을 밝혀라도 있고 애교도 있고.
그래서 제가 아까 표정이 이랬다가 이랬다가 이렇게 표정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소리님이 이제 민요를 하셨었나요?
아니요, 저 민요 안 했는데 태어나기를
아,
네.
네.
네, 저희 아버지의 그 유전자, 좋은 유전자를 받아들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네.
타고난 거군요.
야, 오랜만에 듣습니다. 유전자.
<laughs>
자, 유전자가 좋은 가수. <laughs> 진소리 그럼 사랑바람을 한번 멋지게 한번.
네, 멋진 라이브로 청해 듣겠습니다.
예.
준비해 주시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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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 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둘이 둥실 꼭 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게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아, 불을 밝혀라 내 님 오시는 길에 청산은 가슴에 두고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좋구나. 사랑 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둘이 둥실 꼭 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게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아, 불을 밝혀라 내 님 오시는 길에 청산은 가슴에 두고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몸이 어깨춤이 절로 뭐 이런 게 곡을 들으니까 이제 알겠네요.
네, 네.
이게 그 관광버스 춤처럼 왜 어르신들은 팔만 움직이고 다리는 그대로 있을까 싶었는데 여기 앉아서도 다 가능하네요.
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어깨춤이 되신 거지.
우리 진작 유튜버 했어야 돼.
예. 그러니까요.
야, 아니, 유튜브를 하니까 지금 뭐 많이 움직여.
이야, 요즘은 손발 다 쓰시네. 네.
아, 그리고
자연스러우세요.
진작 했어야 돼.
저도 이제 옛날 방송인이다 보니까 자꾸 이 카메라를 쳐다보게 되는데 임수희 PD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게 보이는 라디오 유튜브는 그냥 우리를 청취자들이 그냥 보는 거잖아요. 우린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데 자꾸 의식하게 되고 카메라를 보게 되네요.
그렇지. 응. 난 그러고 있어. 난 그러고 있다고.
이야, 잘생겼다.
아, 근데 이제 임양랑 쌤은 유튜버시니까 아주 익숙하게 행동을 하시네요.
아, 유튜버예요, 제가.
좀 굉장히, 예.
자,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진소리 씨 노래 한 곡 더 듣죠?
<laughs> 아니, 근데 진소리 씨는 의상을 또 더 준비를 해오셨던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네. 네, 반짝 의상. 어? 트로트 하면 반짝 의상이잖아요.
갈아입으실 거예요? 네.
그거 갈아입고 부르세요, 그러면.
그럴까요?
네.
그러고 싶어요.
아, 정말요?
네.
네.
그러면 잠시 저희가 다른 노래 듣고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진소리 씨 다녀오시고요.
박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저 사랑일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아싸! 좋다! 좋다! 아싸!
좋다! 같이 하시죠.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저 사랑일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아, 잘 들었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 갑자기 난입해서 얼마나 정신없으셨을까?
아니요, 아니요.
왜냐면 카메라에 저희가 잡히는 게
아니,
네네.
예.
진소리님이 굉장히 거슬렸을 것 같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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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말씀은 안 하시지만.
더 힘이 났어요.
아니 우리가 왜냐면 요즘 힘든데 이렇게라도 해서 유튜브 보시면 즐겁고 하면 좋잖아요.
예. 네. 예.
그죠, 감독님?
저도 제
그렇죠? 예. 예.
몸뚱이 움직임이 그런 줄 처음 알았네요. 제가 움직이는 게 화면에서
네.
잘하시는데?
처음 봤어요. 누가 노래방에서 노래하면서 거울 보면서 노래 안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제가 뒤에서 박수를 그렇게 흉측하게 치는 줄 몰랐어요.
지금
이게.
아, 저희들도 처음 봤어요.
와, 참. 그러니까 저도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런데 그렇게 해서 또 자꾸 또 남 이게 있잖아.
예.
이쁘게 추고 그러면 우리 전문가가 아니잖아. 그런 쪽은 이렇게 남을 즐겁게 해주는 것도 좋은 거예요.
아, 저는 제가 예쁘게 추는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군요.
네. 아니 근데 절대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 근데 또 임양랑 쌤이 역시 치고 빠지는 게 그 노래 거의 이제 끝날 쯤 되니까 제자리 딱 잡고
예. 어? 네. 네.
선수잖아요, 선수.
잡잖아요.
의자까지 역시 젠틀맨
그래서.
네.
네.
의자 딱 받쳐주시고.
아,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아, 역시, 역시.
좋았어요?
유튜버시니까 다르네요.
네.
네, 네, 네.
예, 많이 배웁니다.
3,000원 주세요. 1,500원씩.
<laughs>
요즘은 4,000원이잖아요. 네.
4,000원이 알았어요. 예.
올랐군요.
<laughs>
예. <laughs> 자, 오늘 진소리님의
네.
네.
박상철 씨의 이 항구의 남자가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곡으로 들었는데 또
네, 네, 네.
그렇죠.
진소리님이 이걸 하니까 아, 또
또 역시 굴리고. 예.
아,
그러니까,
변신이에요, 변신.
친구예요.
아, 박상철 씨하고요?
네, 친구라서 가끔씩 내 노래 안 부르나?
네.
이렇게 할 때 있어요.
아, 역시 또 의리가
네, 이제. 네, 네, 네,
그러니까, 예.
있으시니까 또 춘천 MBC에서 와서
네.
오케이.
박상철 씨의 항구의 남자
네.
네.
전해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잘 보내시고 또 한번 인사 말씀 좀 또 마무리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제가요.
또 신록의 계절이잖아요.
네.
지금 또 시원한 사랑바람을 타고 또
네.
음.
춘천까지 와서 또 같이 여기 계신 우리 선생님들과 또 함께 또 보이는 라디오 또 그죠?
음. 음. 네.
유튜브까지 나오잖아요.
네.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네.
네.
야,
유튜브 춘천 MBC 채널에 들어오시면 예,
네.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진소리님의 사랑바람 듣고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